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삐라타투입니다. 아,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어, 감기들 조심하시고 옷도 좀 든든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 작업할 거는 어, 남성분 그 날개 쪽에 견갑골에 백호 작업을 할 거예요. 근데 아, 백호의 그 포즈가 조금 특이해요. 굉장히 그 먹이를 노려보면서 바로 이제 잡으러 가기 위한 바로 전, 전 단계의 그런 포즈, 그 눈빛, 뭐 그런 건데, 하여튼 나름 되게 멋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도안 그리면서도 되게 아, 멋있다 이렇게 했는데, 또 마침 또 다시 또 작업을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어, 구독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? 오늘도 아주 멋있게 또 남성분 어깨, 날개 쪽에 그 견갑골에 백호 작업을 했고요. 어, 좀 세밀한 부분도 있었고 좀 프리한 부분도 있었는데, 오늘 뭐 하여튼 작업이 되게 의외로 조금 또, 어, 좀 어려우면서도 또 쉬운 부분도 있었고 조금 좀 약간 좀 이상, 이상했던 작업인 것 같아요. 근데 결과적으로는 되게 멋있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손님도 되게 만족하시고, 어, 저 나름대로는 조금, 어, 이상해가지고 되게 중간에 이제 많이 힘들고 그런 부분도 있었는데, 완성해 놓고 나니까 굉장히 멋있는 그런 백호가 또 됐네요.
하여튼 백호가 손님 잘 지켜주길 바랍니다. 어, 지금까지 또 구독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항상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